자, 715번 한번 해볼게. 자, 얘가 역함수가 증가했으면 좋겠대. 자, 우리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이어야 되지? 1대1 대응. 자, 1대1 대응은 어떤 거였어? 1대1 함수면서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는데 1대1 함수가 한 번 나왔던 함수값이 다시 나오면 안 됐단 말이야. 그래서 대표적으로 1대1 함수가 아닌 함수가 이런 거였죠. 그리고 이런 건 1대1 함수였죠. 이런 것도. 이런 것만 1대1 함수가 아니었단 말이야. 왜냐면 지금 여기가 만약에 3이라고 하면은 3이 나오는 게 한 개만 있어야 돼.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안 됐단 말이야. 맞죠? 그냥 그거 생각하면서 이 문제 풀어볼게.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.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된다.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봐. 얘를 미분을 하면 앞에 거 미분 2, 뒤에 거 겉함수 lnx 미분하면 x분의 1인데 쟤 한번 대입해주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속미분해주면 6x까지 쓸 수 있겠네. 맞죠? 자, 그럼 얘가 밑에 1 있다고 생각하고서 요거를 3x제곱 플러스 a를 곱해주면서 통분해주면 되겠죠. 그럼 식을 여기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자, 그럼 계산을 하면 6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2a 이렇게 써주면 되죠. 자, 그럼 이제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되는데 지금 a가 양수기 때문에 이 분모는 항상 양수야. 부호를 결정하지 않죠? 자, 따라서 얘가 부호를 결정해야 되는데 얘가 항상 이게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전 구간에서 감소할 수는 없어. 왜냐면 이런 식으로 돼도 양수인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 구간에서 감소할 수는 없지. 자, 그렇기 때문에 전 구간에서 증가해야 돼. 근데 우리 이런 것도 증가라고 부르기로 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짝수니까 4분의 d 해주고 반 나누고 제곱해주고 마이너스 얘, 마이너스 ac. 자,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? 넘겨주고 12 나눠주면 4분의 3보다는 a가 크거나 같다. 이렇게 해주면 답이 될 것 같아요. 최소값 구하는 거네. 최소값은 4분의 3.